우리 안의 아이는 순진무구하고 또 동시에 무력한 상태로 태어난다. 무력하기 때문에 아이는 부모에게 모든 것을 내맡기고 신뢰한다. 하지만 결국 무력하고 취약한 아이는 자신이 기대하는 사랑에 못 미치는 경험을 내면에 각인시키고 만다. 그것은 부모가 의도적으로 사랑을 덜 주었기 때문이 아니다. 부모 역시 자신이 어릴 때 받았던 바로 그 정도의 무조건적인 관심밖에는 아이에게 줄 수가 없기 때문이다. 아이가 성인이 되면 그는 아동기 때 부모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각인받은 불편한 에너지가 만들어내는 현실에 늘 부딪히며 살게 된다. 성인이 된 그는 그 불편한 경험이 신체적, 정신적, 감정적으로 표출된 그것을 자신과 동일시한다. 그는 내가 두려워하고 화나고 슬퍼한다고 믿는다. 그는 그것이 감정적으로 각인된 두려움, 분노, 슬픔이 외부로 표출된 모습일 뿐이라는 사실, 그것은 자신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지 못한다. 불편한 감정적 각인이 표출된 모습을 자신과 동일시해버리면 자신이 애초에는 순수한 상태로 삶의 경험에 들어섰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게 된다. 자신의 참된 모습인 현존 대신 자신이 아는 경험, 다시 말해 자기 내면에 각인된 상태를 자신과 동일시해버리면 당신은 애초의 순수성에 대한 자각을 잃어버린다.
어릴 때 받았던 감정적 각인이 현재의 성인기 경험에 표출된 것을 자신과 동일시함으로써 당신은 나의 잘못으로 인식하는 것에다 자신의 정체성의 토대를 잘못 두게 된다. 겉으로 드러난 이런 잘못들을 곧 자신이라고 여김으로써 당신은 자신의 순수성, 다시 말해 자신의 내면의 느낌에 대한 자각을 잃어버리게 된다. 그러나 당신의 경험을 통해 표출되는 잘못이 곧 당신 자신인 것은 아니다. 당신은 순수한 상태로 태어났다. 왜냐하면 당신 내면의 느낌인 현존이 순수하기 때문이다. 성인이 된 당신은 스스로 의식하는 자신의 잘못을 극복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자 애쓴다. 그렇지만 당신은 자신을 돌보는 것에 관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지 못한다. 심지어 자신에게 참된 사랑을 주는 행위를 할 때마다 죄책감을 느낄 수도 있다. 당신은 자신의 무조건적인 관심을 받을 만한 가치가 없다고 느낄 수도 있다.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자신의 행복을 희생시키는 경우마저 생긴다. 이때 당신은 다른 사람을 돕는다는 명분 아래 자신을 희생시키게 만드는 주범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한다. 당신은 자신에게 잘못이 있다고 믿는 무의식적인 생각, 그리고 그에 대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력감이 그 주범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 자신의 행복을 희생하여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상황은 자기 안의 곤경이 주변 세상에 반영됨으로써 더욱 가속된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행동하면 잠시 동안은 기분이 좋아질지 몰라도 결국에는 당신이 도와준다고 공언하는 사람들을 의존적으로 만들어 그들이 가진 힘을 빼앗는 꼴이 되고 만다. 이런 의존성은 그들이 자신의 통합되지 못한 감정과 그로부터 생겨나는 자기 잘못으로 보이는 현상을 스스로 돌볼 수 없다는 믿음을 강화시켜 놓는다. 스스로 기분이 좋아지기 위해서 남을 돕는 것은 어느 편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 행위다. 자신이 갖지 않은 것을 남에게 줄 수는 없는 법이다. 오직 무조건적인 관심으로 자신을 돌보는 법을 알 때에만 당신은 진정으로 다른 사람에게 무조건적인 관심을 기울일 수 있다. 현존 수업의 여정 중에도 당신에게는 도저히 현존을 느낄 수 없는 경우가 무수히 많이 있을 것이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이럴 때 당신은 초조하고 불안해하고 불편과 혼란을 느낀다. 다시 말해서 당신은 두려움과 분노, 슬픔으로 가득 찬다. 그러나 이때가 바로 당신의 통합되지 못한 아동기 자아가 당신에게 주의를 기울여 주기를 요청하는 때이다. 이 구조 요청에 어떻게 응답해야 할까? 대답은 간단하다. 자신의 불편한 감정 상태의 울림을 느끼면서 아무런 조건 없이 그것과 함께하라. 그것은 통합되지 못한 아동기 자아를 품에 안고 무조건적인 사랑과 위로를 쏟아부어 주는 것과 비슷하다.
눈을 감고 7살 난 당신의 아동기 자아가 지금 당신 앞에 서 있는 장면을 머릿속에 그려보라. 그 아동기 자아는 지금 당신이 느끼는 것과 똑같은 분노를 느끼고 있다. 이제 이 아이를 품에 안고 그 아이가 느끼는 분노와 함께하는 장면을 상상하라. 아이가 하고 있는 경험을 어떤 식으로든 변화시키려 하지 말라. 왜냐하면 아이의 경험은 그것 자체로 의미 있고 필요한 것이기 때문이다. 오로지 그것과 무조건적으로 함께하라. 아동기 자아를 이처럼 심상화하여 돌보면 당신 내면에 있는 부모의 자질이 일깨워진다. 아동기 자아에 이렇게 관심을 기울일 때면 조화롭고 편안한 울림이 일어난다. 처음에 아무런 감정적 반응도 경험되지 않는다고 해서 염려할 필요는 전혀 없다. 당신의 통합되지 못한 아동기 자아는 굳은 살이 박힌 듯 무딘 경우가 흔히 있다. 이때 당신이 할 일은 그저 인내심을 발휘하는 것이다. 통합되지 못한 경험의 일부를 통합하겠다는 당신의 의도는 무조건적인 것이다. 해방과 안도의 눈물은 당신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때에 흘러나온다. 통합되지 못한 경험의 일부에 대한 통합 작업이 시작되고 나면 당신은 그 과실을 맛볼 수 있다. 그 과실이란 평화와 기쁨과 창의성에 대한 자각이 높아지는 것이다. 지금까지 당신을 괴롭히던 일상의 경험이 이제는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다.
당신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과 더 즐겁게 지내고 신체적, 정신적, 감정적 불편도 지속적으로 줄어드는 것을 깨닫게 된다. 통합되지 못한 당신의 아동기 자아를 구출해낸 결실을 거둬들이려면 조건 없는 느낌과 직감의 힘을 계속 꾸준히 발휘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당신이 현재 느끼고 있는 불편의 이면에 흐르고 있는 특징적인 감정이 의미 있는 것임을 자각할 필요가 있다. 통합되지 못한 당신의 아동기 자아는 곧 통합되지 못한 당신의 누적된 감정이다. 거기에 접근할 때 당신의 관심을 끌려고 애쓰는 아동기 자아를 당신이 얼마나 오랫동안 억누르고 통제하면서 무시해 왔는지를 상기하고 깨닫는 것이 도움이 된다. 시간 속에 살면서 더 좋은 시간이나 더 편안한 시간을 가지려고 애쓰는 동안 당신은 좋음과 나쁨, 편함과 힘듦이라는 양극단 사이를 바삐 오간다. 당신은 나쁘다고 느끼기 때문에 좋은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 자신의 경험이 힘들게 느껴지기 때문에 그것을 더 편한 것으로 만들려고 한다. 그런데 문제는 이 경험에서 도망하여 저 경험으로 쫓아가는 데에 시간을 낭비하는 동안 당신이 실제로 하고 있는 일이란 스스로 만든 인식의 감옥의 벽을 이리저리 튕겨 다니는 것이란 사실이다. 이 소동은 상당히 많은 외부적 활동을 촉발하고 당신은 그에 따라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감정적 상황을 경험할 것이다. 그러나 거기서 당신이 얻어낼 수 있는 진정한 변화의 움직임은 아무것도 없다.
이것이 현존 수업을 하는 동안 당신이 얼마나 좋은 느낌이나 편안한 느낌을 느끼는가를 공부의 진척으로 판단할 수 없는 이유이다. 감정의 성숙, 다시 말해 참된 변화의 움직임을 시작하는 일에 관한 한 좋음과 편안함은 결코 성공의 기준이 아니다. 오히려 그것은 대개 회피와 저항과 부인을 나타내주는 표시일 뿐이다. 참된 변화의 움직임을 일깨우는 데는 통합적인 접근법이 필요하다. 통합적 접근법은 자신의 감정 경험에 대해 좋다 나쁘다 같은 이름표를 더 이상 붙일 필요가 없어지는 경지로 당신의 인식을 고양시켜준다. 현순간의 자각 속에서는 좋은 감정, 나쁜 감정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 오직 흐르는 에너지와 흐르지 않고 막혀있는 에너지만이 존재할 뿐이다. 현순간의 자각 속에서는 모든 감정 상태를 다양한 강도를 지닌 움직임을 추동하는 데 필요한 여러 등급의 연료로 간주한다. 당신이 인간으로서 겪는 경험 속에서 최고 속도로 가장 멀리까지 가기 위해서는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연료를 사용해야 한다. 이를 위해서는 자신의 감정을 어느 한 가지도 배제하지 않고 모두 끌어안아야 한다. 예컨대 시간 속에서 사는 동안 당신은 행복의 추구라는 변덕스러운 외면적 경험과 진정한 기쁨을 혼동한다. 그러나 진정한 기쁨을 경험하는 것은 단지 기분 좋은 느낌을 느끼는 것과는 다르다. 진정한 기쁨은 모든 것을 느끼는 것에 관한 것이고, 이를 위해서는 모든 감정을 끌어안아야 한다.